안녕하세요. 한여루의 목선반 교실 Lee Gun Moo입니다. 오늘은 저희 작업장과 목선반 교육장 장비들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저희 작업실은 현재 전북 남원시 목공예 길에 위치한 목공예 단지 내에 있는데요. 제가 여기 작업실을 구입한 것은 2016년에 건물이 나와 있길래 구입해서 들어왔는데요. 공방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저의 작업실 제1동은 70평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이 한 50평, 그리고 2층 전시실 및 자재 보관 공간이 한 60, 70평 정도, 거기까지 따지면 될 겁니다. 근데 이제 건물이 좀 오래되고 조립식 판넬 구조로 이루어졌다 보니까 공방의 아늑함보다는 작업실 규모가 큰 만큼 좀 낙후됐다고 할까요? 네, 건물이 오래되다 보니까 그래서 혼자서 관리나 청소가 힘든 단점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방 문을 열면 가장 앞에 보이는 장비는 펠더 A951 수압대패입니다. 2016년에 송부장 목공기계에서 구입했습니다. 다음은 펠더 슬라이딩 판넬소 K700S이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목선반 교육장 분진을 해결하기 위한 집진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클램프와 잡다한 공구와 소모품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을 올라가 보면 각종 자재와 박스들이 정리되지 않은 채 널브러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정리해야 될 공간인데 언제 정리돼야 할지 좀 답답합니다. <laughs> 2층에서 본 작업장 전경입니다. 역시 어수선하네요. 네, 다시 펠더 슬라이딩 판넬소고요. 이건 엑스민스터에서 나온 자석 그라인더와 one-way vary grinding tool, 그 다음에 울버린 지그 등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보통 ball gouge 같은 목공선반 칼을 연마하게 됩니다.
이건 이제 울버린 지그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클램프로 고정하고요. 여기 이제 여러가지 범용선반 척들과 이제 Z 그라인더, 그 다음에 방진구도 있고요. 보이고요. 그 다음에 디월트 원형 각도 절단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세그먼트 작업을 위해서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사용하는 목선반 중 가장 큰 목선반인 트랜스포머 목선반도 있네요. 아직은 조금 미완성된 그 기계인데요. 제가 지금 공업사하고 조금 협업으로 만들고 있어요. 좀 더 이제 그 목선반에서 좀 더 큰 항아리, 뭐 지름 1m에 뭐 길이도 한 1m 이상 되는 그 안쪽 홈을 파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특수한 칼받침대나 이런 것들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은 그 파워매틱 424B라고 하는 목선반인데요. 파워매틱 목선반 중에서 가장 상위 기종입니다. 3단 풀리로 되어 있고요. 여기 벽면에는 제가 만든 여러가지 형태의 가리칼이 걸려 있습니다. 아마 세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만든 가리칼이 한 300개 자루 정도 될 것 같고요. 이건 파워매틱 bandsaw 2415입니다. 이것은 휠의 지름이 약 24인치고요. 굉장히 그 bandsaw 중에서 대형급에 속합니다. 그리고 집진 후드가 오른쪽에 달려 있고요. 지금 바람이 거기서 이제 저기서 약간씩 나오면서 톱날에 끼인 톱밥을 불어주는 건데 지금 좀 고장 나 가지고. 그리고 안전 스위치를 잡아당기고 파란 스위치, 녹색 스위치를 누르면 작동을 하게 됩니다.
끌 때는 발판 스위치를 이용해서 멈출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ZJWL101호와 그 다음에 남원에서 만든 대형 목선반이 이쪽에 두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방 구석 쪽으로 벽면 쪽으로 가리칼들도 많이 걸려 있고, 이것은 서양 목선반과 전통가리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기계. 이것은 주축대를 구입해서 제가 틀은 나무로 짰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통가리도 할 수 있고 서양 목선반도 할 수 있고요. 벽면에 역시 전통 가리칼들이 지금 먼지가 좀 쌓여 있네요. 최근에 작업을 별로 안 해가지고 먼지가 좀 쌓여 있습니다. 저쪽 벽면에는 또 칼받침대, 여러가지 다양한 칼받침대들이 지금 걸어져 있고요. 면판도 좀 보이고요. 또 역시나 전통 가리칼이 조금 걸려 있고요. 이것은 이제 Z1015는 6단 풀리로 되어 있어요. 여기서 주로 우둔편을 깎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는 화목난로와 그 옆에서 컴퓨터 작업과 온라인 방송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밥을 먹기도 합니다. 목공 작업대와 페스툴 장비들, 원형 샌더와 집진기, 그리고 도미노 DF700 박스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세그먼트용 walnut과 hard maple, beech, ash 등 wood slab이 쌓여 있습니다. 많은 일들을 하다 보니 작업장이 조금 어수선합니다. 그리고 캐비넷 안에는 사포와 공구들, 그리고 음료수가 왜 여기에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리고 각종 사포들 보이시죠? 그리고 bandsaw 맞은편에도 역시나 80번부터 400번까지 사포들을 여기에 해놓고 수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옆쪽으로 가보면 충전 드릴과 각종 그 범용선반용으로 개조한 척조들이 있고요.
아래는 아주 큰 조가 있는데 그건 대형 항아리를 고정하는 척조입니다. 이것은 척 지름만 해도 10인치가 넘습니다. 척 몸통이. 그 다음에 목공 작업대 옆쪽으로는 Z 디스크 샌더와 이게 12인치일 거야 아마. 그 다음에 드럼 샌더, 이거 드럼 샌더는 송부장 드럼 샌더인데 이건 60cm 정도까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자동 대패, CKM 목공에서 나온 자동 대패인데 이것 역시 20인치 정도 규격입니다. 이게 브랜드는 뭐 좋은 건 아닌데 파워매틱 거보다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은 목선반 교육과 온라인 교육 또는 유튜브 영상을 찍는 공간입니다. 메인 선반인 빅막 VL300 EBS가 자리 잡고 있으며 그릇 전용 장비로는 빅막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슬림하면서도 안정적이고 군더더기가 없어서 좋습니다. 뭐 다양한 작업을 위해서는 파워매틱 4224B가 좋은데 뭐 두 기종이 조금 장단점이 있어서 어떤 게 좋다고 딱 꼬집어서 말하긴 조금 힘듭니다. 이건 역시 3단 풀리로 되어 있고요. 최저단 맥시멈이 960rpm까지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중간이 2000까지 나오고 최고속이 3000rpm까지 나옵니다. 지금 현재는 스토퍼 장치로 고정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RPM 속도 게이지이고요. 이건 스타트 버튼은 녹색으로 되어 있고 off 버튼은 빨간색, 그 다음에 덮개가 아래쪽에 덮개가 있는 것은 역회전 스위치입니다. 속도 지금 보시죠. 지금 중간 가운데 벨트로 되어 있어서 2064까지 나오네요. RPM 수가. 네. 파워매틱은 제로까지 그 속도 게이지를 놔도 약간 회전을 합니다. 파워매틱하고 다르게. 그리고 촬영을 위해서는 고프로 2개와 캐논 카메라, 그 다음에 스마트폰 2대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역시 좋은 장비를 사고 싶지만 있는 것을 활용하다 보니 방송 장비에 대한 아쉬움을 많이 느끼고 있는 요즘입니다.
뭐 좋은 장비를 사려고 보니 생각보다 엄청난 비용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뭐 나름 뭐 이 고프로나 뭐 이런 장비로도 뭐 원하는 교육 영상은 찍을 수 있으니까 뭐 만족해야죠. 카메라 같은 경우는 뭐 캐논 건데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요. 다만 이제 렌즈를 좋은 걸 좀 구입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보시면 벽면에는 각종 척들, 이지척, 뭐 빅막, 그 다음에 노바척 등 다양하게, 그 다음에 면판과 그 다음에 이제 목선반 교육 때 만들었던 작품들이 조금 있고요. 이쪽으로는 각종 그 게이지들, 그리고 전보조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바라 홀딩도를 열면 안쪽으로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보시면 칼들이 많이 있죠. 주로 햄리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나무 척조, 스트롱홀드 척을 이용해서 만든 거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버니어 calipers가 많이 걸려 있죠. 버니어 <laughs> calipers가 하도 여러 사람이 사용하다 보니까 망가졌어서 좋은 거 안 쓰고 요즘은 싼 거 씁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조형석의 선차도죠. 수공선차도. 그 다음에 햄리끌들, 이쪽에 위에 이쪽에 있는 것들은 주로 제가 사용하는 끌들이에요. 네, 끌 욕심이 많아서 굉장히 많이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우리 수강생들이 사용하던 칼들, 칼 이름을 레이저 가공기로 모두 했고요. 제트 습식 그라인더도 보이죠. 잘 사용을 안 합니다. 네, 이런 또 소소한 연장들이 있고요. 부품 박스에는 주로 이지척이나 노바척 조들이 들어있고요. 이것은 one-way 볼 core 시스템, 그릇 초가리 때 여러 개를 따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집진 분배기하고 여기 이제 노바척 조를 수납하고 있죠. 반대편에는 이지척. 그 다음에 여기는 그 각종 원형 사포, 보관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충전 원형 드릴이나 그라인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제가 링 툴이나 또 나름대로 만들어서 쓰는 칼들이 이렇게 지금 걸려 있고요. 그때그때 필요한 칼들을 만들어서, 이쪽은 이제 scraper 종류가 이렇게 지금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수강생들이 사용하는 칼들과 함께 이건 이제 만든 남원에서 만든 대형급 목선반이고요. 이건 파워매틱 424B, 그 다음에 ZJWL 1642EBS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단종된 3520B입니다. 파워매틱. 지금은 3520C가 나오고 왔죠. 아주 좋더라고요, 그거. 자, 지금 파워매틱 424B는 3단이고요. RPM이 low에서는 1200까지 나오고, 지금 3520C네요. 2단이고요. low가 1200까지 나오고 high가 3200 RPM까지 나옵니다. 네, 지금 것은 정회전, 역회전을 바꿔주는 장치고요. 지금 이 레버를 풀면 주축을 옮길 수가 있습니다. 파워매틱 424B는 두 개로 이루어져 가지고 렌치를 사용해서 풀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중국산 그 hollowing tool이 있고요. 교육용. 그 다음에 scraper, 햄리거 scraper도 있고, 둥근 원형 말발굽처럼 생긴 것은 제가 segment 항아리 만들 때 쓰던 면판과 그 고정 클램프 고정 지그들입니다. 지금 ZJWL 1642 EBS는 지금 끌어보면 2단으로 되어 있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저속에서는 1200, 그 다음에 고속에는 3200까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그 주로 hollowing tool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뒷문을 열어보면 이번에 많이 켰습니다. 한 5000재 정도 켰는데 느티나무 blank들이, 판재들이 지금 있습니다.
보통 두께는 30mm에서 60mm까지, 30, 45, 60 이렇게 켰습니다. 이게 이제 교육대 많이 주로 쓰려고 구입했는데 지금 껍질을 다 벗겨야 되는데 잘 안 벗겨져 가지고, 그리고 이제 공방 마당에 보면 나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중간에 톱밥 창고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양쪽 건물에서 나오는 톱밥들이 이쪽으로 쏟아지게 만들어졌고요. 이것은 야외에 설치해 놓은 그냥 간이 건조 장치입니다. 네, 블랭크들 지금 보관하고 있고요. 이쪽에는 좀 어수선한데 재단하는 곳입니다. 대형 원형톱이 있고요. 여기에서는 한 30cm, 지름 30cm의 통나무를 자를 수 있습니다. 조금 무시무시하게 생겼죠. 그 다음에 이제 이동으로 가보면, 지금 정리가 안 돼 있어요. <laughs> 제가 그 전에 좀 다친 이후로 일을 못해서 청소도 못하고 막 일을 하다가 제가 좀 다른 일로 해서 부상을 입은 바람에 여기 그 다음부터는 일을 통 못했어요. 여기 진공건조기, 아까 그 푸른색이 진공건조기고요. 그 다음에 이건 범용선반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속파기 선반을 개조해서 만든 속파기 장치고요. 그 다음에 이건 보통 남원에서는 이건 이제 귀도리 기구라고 하는데 면치기라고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원형으로 면을 쳐주는 겁니다. 통나무를. 그 다음에 이건 일본 거, 히다치인가? 히다치 건가? 예, 이 bandsaw 대형 엄청 좋습니다. 근데 이번에 좀 톱날이 국산을 썼는데 부러져 버렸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면치기나 각글기, 파워매틱 각글기, 그 다음에 진공물레, 그 다음에 올리버 table saw들이 지금 자리를 못 잡고 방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제 청소를 하면 다 자리 배치를 할 거고요. 이건 역시 그 원형 기도리고요. 여기 제트거 band saw도 있고요. 중국산 수압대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대는 제가 조금 만들고 있는 목공기계입니다. 몇 년째 만들고 있는데 아직 <laughs> 성공을 못했습니다.
어떤 기계인지는 좀 공개하기 어렵고요. 이게 이제 blank들, 그 다음에 원형, 그 bandsaw 넓은 날들이 있죠. 여기도 정리가 안 돼서 어수선합니다. 이게 이제 진공건조기고요. 그 다음에 2층에 올라가 보면 각 건조된 blank들이 이렇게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아까는 선질, 눈질, 그 다음에 컵 blank, 접시 blank, 대형 볼 blank들도 쌓여 있고요. 이외에도 이제 이쪽 창고 말고도 또 따로 창고가 50평짜리 창고에 또 이보다 많은 양이 지금 초과리 되어 있고요. 여기는 나무를 잘라 놓고 지금 현재 제가 그때 뭐 집안일로 손을 다쳐 가지고 그 뒤로 작업을 통 못 해 가지고 이렇게 정리가 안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공장 마당 쪽에 보면 대부분 큰 나무는 이쪽으로 쌓여, 느티나무, 물푸레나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사방오리목, 노각나무 이런 것들이 지금 쌓여 있고 차광막으로 직사광선을 피하기 위해서 덮어놓은 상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동 건물의 2층으로 올라가 보면 전시실이 있는데 여기에도 지금 조금 정리를 못했어요. 그래 좀 보여주기 그런데 그래도 이왕 보여주기로 한 거 과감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2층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볼 수 있고요. 1층을. 2층 전시실입니다. 뭐 쇼룸이라고 하기 <laughs> 좀 창피한데 뭐 워낙 건물이 낮다 보니까 여기에 건물에 투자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나중에 뭐 멋진 쇼룸을 만들더라도 우선은 여기서는 그냥 이 정도로 제가 그냥 만족하고 있습니다. 좋은 세그먼트 작업을 예전에 많이 해서 좋은 작품들은 대부분 팔려버렸고요. 지금은 이제 좀 초기 때 만들었던 것들이 많고요. 소반도 조금 원형반이 좀 많이 있네요. 네. 그 다음에 뭐 할로잉들, 그 다음에 우드 태워서 만든 작업들, 그 다음에 여기 막 박스들이 정리가 안 돼 있는데 뭐 좀 판매할 거 찾다가 정리를 안 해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각종 샐러드 볼 종류, 큰 볼, 넓은 볼들, 뭐 이건 사방오리 목입니다. 대부분.
커리가 많이 들어가 있다, 사방허리가. 그 다음에 이쪽은 애쉬, 먹 들어간 애쉬. 이건 합인데 뚜껑 부분은 팽나무고 아래는 사방오리목입니다. 여기는 역시 흑단에다가 뚜껑은 애쉬, 몸통은 느티나무. 이건 손잡이는 흑단, 그 다음에 몸통은 애쉬입니다. 소반들도 많이 있고요. 작년에 2019년이죠. 참 작년이 아니고 원형반을 좀 많이 만들었어요. 사업이 있어 가지고 그 사업비로. 그 다음에 이건 오합볼입니다. 바루의 미니볼이죠. 이렇게 중첩되어서 그릇을 포개할 수 있게 만들어진 오합볼이고요. 이렇게 또 포개. 바루는 원래 좀 더 크죠. 그 바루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역시 사방오리목의 안쪽에 윤을 안팎으로 윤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렇게 좀 얇은 볼도 있고, 이건 이제 느티나무로 만든 사이드 테이블. 그 다음에 이건 지금 막 신문지로 싸놨는데, 이제 나중에 쇼핑몰 운영하고 판매할 때 쓸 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금 박스에 넣어놨습니다. 지금 판매는 아직 하고 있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 여기는 원래 이제 칠방인데 지금 칠을 못하고 있어서 거의 창고 수준으로 지금 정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제가 작품 사진 작업을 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가운데 보면 레이저 각인기도 보이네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이제 캐비넷 안에는 컵 박스들이 들어 있고요. 이쪽에도 좀 청소가 필요합니다. 정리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칠방이죠. 원래 이제 57을 하려고 57장을 만들었었는데 여의치 않아 가지고 지금 작업을 못 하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는 사무실 공간인데 여기 역시나 좀 청소를 못했어요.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청소할 거리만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12각 반이고요.
이건 이제 나전칠기 기법으로 당초문을 새긴 그 소반이고요. 아니, 수반이고요. 세그먼트. 이게 세그먼트는 거의 초기 때 처음 시작할 때 한 거라서 퀄리티가 좀 좋지는 않습니다. 좋은 작품들은 많이 팔렸어요. 항아리 같은 경우는 300만원짜리, 700만원짜리 막 이렇게 좀 몇 개씩 팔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소나무 같은 경우는 제가 그 2017년에 8개, 2018년에 15개 정도 그 소나무로 세그먼트 작업으로 집성해서 지름 한 620에 높이 한 500 이 정도 되는 달항아리를 비교적 대량으로 만들었었던 적이 있습니다. 영상을 찍다 보니까 청소할 걱정거리만 남은 것 같습니다. 작업이 워낙 제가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고 또 작업 간에 분진이 많이 나고 목선반 작업이 원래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혼자서 감당이 안 되는 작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공간 또는 시간을 쫓기다 보니까 너무 정리가 조금 부족한 것 같네요. 건물도 좀 그렇고요. 하지만 이런 나만의 작업 공간이 있다는 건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앞으로의 꿈이 있다면 제가 조금 더 돈을 벌어서 정말로 멋지고 좋은 건물을 하나 쳐서 공방을 운영하는 게 꿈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까지 한여루의 목선반교실 Lee Gun Moo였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보유 중인 장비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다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